절대 잘하려고 하지 마시고 흐트러져도 돼요. 괜찮아요. 부담 갖지 마시고 마이크 갖다 들이대는 거 엄청나게 지금 부담감을 갖고 있다고. 그런 할 필요 없어. 자연스럽게 그냥.
갑니다. 큐!
안녕하세요. 로또트로트 TV 방송. 아이고 나 참 못 살겠다 진짜 오늘.
다시 예, 이제 하다 보면 돼 이제. 처음만 그래. 자, 갑니다. 큐!
안녕하세요. 로또트로트 TV 방송 대박!
TV 방송
로또트로트 TV 방송 대박 하시면 돼요. 자, 이번엔 NG 없이 가겠습니다.
큐!
안녕하세요. 로또트로트 TV 방송 대박!
TV 방송 대박!
네, 로또 트로트를 사랑해주시는 전세계 시청자 여러분, 오늘은 1103회차 멋진 우리 황금손님들 두 분을 초대해서 선정했습니다. 우리 강마리아 황금손, 윤석정 황금손님이 오늘 1등 당첨 번호를 추첨해 주시겠다고 약속하셨습니다. 여러분 응원 많이 해주시길 바라겠고요. 또 인사드리고 우리 무대 한번 모셔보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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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우리 강마리아 황금손, 윤석정 황금손, 우리 프로필과 함께 시청자 여러분에게 인사 한번 드리도록 하시죠. 우리 강마리아 황금손님.
안녕하세요. 강마리아입니다. 강마리아 타이틀곡 살랑살랑 여러분이 많이 사랑해 주시고 로또트로트 방송 많이 시청해 주십시오. 감사합니다.
네, 우리 살랑살랑 우리 강마리아 우리 황금손님께서는 정말 살랑살랑 건강도 살랑살랑 정말 최고의 모습으로 황금손으로 추첨이 됐습니다. 자, 우리 윤석정 황금손님 프로필과 함께 인사 한번 드리도록 하시죠.
안녕하세요. 새해 복들 많이 받으시고 트로트 방송 많이 시청해 주시기 바랍니다. 고맙습니다.
네, 우리 윤석정 우리 황금손님 스포츠 주목하면 서러워하지 못할 정도로 <laughs> 정말 나도 모르겠다.
야, 다 끝나가는데.
<laughs> 아까 내가 NG가 났어.
<laughs> 네. 아까 좀 그랬어요.
스타트. 응.
이게 스타 한 번 엔진하면 계속 엔진한다니까요. 징크스가 있어요. 처음에 확 나가버려야 되는데 짧게 할게요.
네.
짧게.
다시. 네. 갑니다. 큐!
안녕하세요. 로또트로트 TV 방송 대박!
방송 대박!
네, 로또 트로트를 사랑해주시는 전세계 시청자 여러분, 1103회차 오늘 멋진 황금손 두 분을 모시고 여러분의 1등 번호를 추첨해 드린다고 선정이 됐습니다. 자, 우리 멋진 황금손님 인사드리고 멋진 무대 만들어드리고 또 1등 번호도 추첨해 드리는 우리 새 <laughs>
<laughs> 이상하네, 오늘. 오늘 계속 돌아오네, 참나.
아유.
야.
이건 막걸리가 오늘 뭐 타령인지 <laughs> 도대체가 5천만 원이 잘못 말한 건지 도대체가 알 수가 없네.
그런 날이 있나 봐요. 진짜 이상하네.
네.
자, 다시 또 갑니다. 큐!
안녕하세요. 로또트로트 TV 방송 대박! 네, 전 세계 시청자 여러분.
<laughs> 야, 희한하네.
아이고. 네, 이제 가겠습니다. 쭉쭉.
다시 갑니다. 큐!
안녕하세요. 로또트로트 TV 방송 대박! 네, 로또 트로트를 사랑해주시는 전세계 시청자 여러분, 오늘 1103회차 우리 멋진 황금손 두 분 모시고 여러분의 1등 번호를 추첨해 드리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강마리아 황금손, 윤석정 황금손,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우리 강마리아 황금손, 윤석정 황금손님께서 1103회차 황금손으로 선정이 되셔서 이렇게 멋진 모습으로 무대에 초대됐습니다. 자, 한 분 한 분 인사드리는 시간을 갖고 1등 번호 추첨하는 시간 갖겠습니다. 자, 강마리아 황금손님, 우리 시청자 여러분에게 인사 한번 드리시죠.
안녕하세요. 강마리아입니다. 본인 노래 살랑살랑 여러분께서 많이 사랑해 주시고 로또트로트 TV 방송 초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네, 살랑살랑 주인공 우리 강마리아 황금손 많이 사랑해 주시기를 바라겠고요. 응원 많이 해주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윤석정 황금손님, 시청자 여러분에게 인사 한번 드리시죠.
안녕하세요, 시청자 여러분. 새해 복 많이 받으시고 우리 로또 TV 방송 많이 사랑해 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네, 우리 윤석정 황금손님, 스포츠맨, 의리의 사나이, 참 멋진 우리 인품을 가지고 있는 우리 윤석정 황금손님이 새해에 우리 로또 트로트 황금손으로 선정이 되셔서 오늘 여러분 1등 번호를 추첨해 주시겠다고 하니까 여러분 응원을 정말 열심히 함께 해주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1103회차 1등 번호 추첨하기 전에 우리 멋진 황금손님 무대에 한번 초대를 해보고 1등 번호 추첨해드리는 시간 갖도록 하겠습니다.
컷! 네, 좋아, 좋아. 잘 됐어요. 다 됐어요. 아주 잘하셨어요.
자, 우리 강마리아 여기 나오셔서 자, 요 마이크가 요게 가수 마이크예요.
잘생겨.
저랑 안 나오고. 자, 여기 보시고 그러면은 이게 나오는 거잖아요. 이거 나오나? 네. 이렇게 끄면 돼요. 이대로 응원하면서 주시면서 박수 해주시면 되죠. 가요 무대처럼 준비하시면 돼요. 음악 나오면 이거 안 켜져 있네요.
예?
멀티.
예, 잠시만요.
오늘은 5천만 원의 사건이야. 그지? 내가 좋은 일을 하지 말아야 돼. 그지, 부감독님? 그죠? 좋은 일은 다 하고 내 복은 다 가져가. <laughs> 참.
그래서.
그러니까.
강말이야 찾아다녀.
멀티가 안 켜졌어, 감독님.
네, 됐어요. 자, 준비. 그럼 할 때, 나도 조금만. 한 있어요. 아니, 이겨. 됐어요, 이제 자, 준비하세요.
좋아한다 내 말인가요?
안 돼, 안 돼. 스톱, 스톱.
내 두근두근.
바로 안 나와도 되네.
바로 음악 나오면 바로 나오셔야 돼.
이어서
음악이 짧네요.
반주가 전주가 짧네.
빨리 나가세요.
아니, 그건 안 하는데 지금.
빨리 나가시면 돼요.
네네.
예, 음악이 너무 짧네. 큐.
한다 미망했나요?
다시 해주셔야 돼요.
내 가슴 열 아는데 반주가 또 있는데
이 처음부터.
거기서 잘못된 거예요.
네, 처음부터 해야 돼. 자, 네, 됐어요, 이제.
반주가 꽤 긴데.
준비하세요. 큐. 됐어.
좋아한다 미망했나요? 내 가슴은 두근두근. 그대 곁에 살랑살랑 대다가 당신께 꽉 잡혀버렸네. 좋아한다 사랑한다 이뻐해준 남자, 날 미치게 흔든 남자, 이젠 난 그대 여자. 살랑살랑 그의 품에 안기어 잠들고 싶어요. 사랑해요 멋진 그대. 오늘 밤에도 살랑댈 거예요. 그대 품에 안기어. 사랑한다 미망했나요? 내 얼굴이 화끈화끈. 그대 곁에 살랑살랑 대다가 당신 꾀 속 빠져버렸네. 좋아한다 사랑한다 애원해준 남자, 발밑에 흔든 남자, 이제 난 그대 여자. 살랑살랑 그대 품에 안기어 잠들고 싶어요. 사랑해요 어찌 그대 언제까지나 살랑살랑해요 그대 품에 안기어 그대만 내 남자.
그거 저기 뭐 마이크 켜고 했어야지 지금.
마이크 키고 했죠?
어.
마이크를 끄고 해야지 지금
다시 해야 돼요. 다시 해야 돼요. 다시.
내가 아까 스톱 시킨 대로 하라. 그리고 오셔서 선생님 여기서 이렇게 쓰시라 했잖아. 그리고 여기 메인 마이크를 쳐다보고 이 마이크를 쳐다본다고 이렇게 노래를 부르고 이 마이크를 쳐다보면 안, 이 카메라를 쳐다보면 안 되지.
앞에 카메라 봐.
여기 여기 여기.
이쪽 가운데
알았어, 여기 헤드폰. 한다.
다시 하세요.